역할?
저는 만득이 역할 해볼까요?
잠깐만. 안녕하세요. 오늘 저가 귀신 역할.
오늘은 전 만득이 역할 해볼게요. Let's go!
똑같이? 아,
만득아 하면서 따라가야지.
만들어, 만들어, 만들어.
이때다. 빨리 만득이 집으로 가. 집의 문을 열었더니 귀신이
그 다음 뭐였지?
티비. 만득이가 티비를 보고 있었다. 음, 너 재밌는 거 안 하나? 십일 번을 틀어봐야지.
띡.
어, 무서워. 만득이는 다른 채널을 또 틀어버렸다.
어, 띡. 근데 왜, 외국이 띡.
외국 티비.
어, 만두! 어, 만두!
<laughs>